예. 레일리 선발 투수입니다. 올 시즌의 세 번째 경기고요. 앞선 두 경기에서 한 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보여줬습니다. 십일과 삼분의 이닝 동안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.
지금 중견수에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어, 타격을 좀 하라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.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
그렇군요. 자, 레일리 선수는 첫 타자 역시 삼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그죠?
그렇습니다. 스윙 볼 세 개로.
지금이 지금 이제 슬라이더인 거죠.
예, 이게 슬라이더인가요? 예.
네.
배상훈 선수가 좌타자인데 좌투수에게 좀 약했습니다. 올 시즌도 이 타수 무안타였는데 지금도 레일리에게 삼진 물러나 스트라이크 황목치승 두 번 타자.
네.
떨어지는 변화구 헛스윙 완전히 무너지는군요.
네.
예.
그러니까 지금 판단이 빠른 거예요. 뭐 레일리 선수의 공이 좋은 것도 있지만
예. 스윙 삼진 변화구에 당했습니다.
우타자를 상대로는 서클 체인지업도 한 번씩 간간히 던지고요.
예. 스윙 바깥쪽 삼진 투아웃.
송구 능력은 뭐 강민호 선수한테 사실 그렇게 크게 뒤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.
예. 볼 세 개로 처리했습니다.
일단은 이제
스트라이크 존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습니다.
네,
스윙 빠른 볼. 아, 지금은 변화구였군요.
네, 지금 체인지업이에요.
타이밍을 뺏었어요. 수비도 해줬었고.
네네네.
삼진 원아웃입니다. 빠른 볼 가지고 후에게 첫 번째 타자를 잡아냈고요. 투타카수 물러났고요. 이루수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. 롯데와 엘지의 세 번째 만남. 롯데가 구 대 영의 승리를 통해서 이 연패 탈출. 레일리 선수는 케이비리그에서 첫 완봉승, 그리고 올 시즌 첫 완봉승을 기록합니다.
오늘 완봉승의 자격이 있습니다.
예.
뭐 본인의 공을 뭐 완벽하게 모든 구종을 다 던져줬고요.